안녕하세요, 파랑새티비입니다. 어, 벌써 이월달이고요. 어, 다음 주면 이제 구정이 또 있네요. 이제 추위도 많이 이제 풀린 것 같고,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타래난초입니다. 어, 꽃은 조그마하지만 실타래처럼 이렇게 돌면서 올라가는 게 아주 인상적이죠. 꽃은 쪽 조그맣지만 무척 인상적이고 아름답습니다. 어, 잔디밭이나 논둑에서 이제 볼 수 있고요. 어, 뿌리는 짧고 약간 굵으며 곧게 섭니다. 꽃은 오월에서 팔월, 그러니까 여름에 어, 연한 분홍색 또는 흰색으로 피고 어, 나선 모양으로 꼬인 수상꽃 차례에 한쪽 옆으로 이렇게 달립니다. 외떡잎식물과에 속하며 어, 외떡잎식물이면 난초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한국, 일본, 중국, 대만, 사할린섬, 시베리아 등지에 분포하고 흰색 꽃이 피는 것은 이제 흰색 흰타래 난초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어, 붉은색만 보고 봤어요. 흰타래 난초는 본 적이 없습니다. 꽃말은 이제 가냘픈 소녀 어, 라고 합니다. 그 꽃의 모양, 모양, 생긴 모양에서 이렇게 나온 듯해요. 그 먹는 법은 음, 생풀을 찧어서 즙을 내어 복용하거나 말린 약재 십 그램을 물 칠백 밀리리터에 달여서 마신다고 합니다. 타래난초의 지상부를 용포라고 하는데 정력증진, 증진, 해열, 해독, 어지럼증, 기침, 인후염, 편도선염, 대하증, 악성종기에 효능이 있습니다. 당뇨에도 효험이 있어서 말린 뿌리와 은행을 같은 양으로 어, 삶아서 하루에 두세 번 지속적으로 마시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악성종기에는 생풀을 짜 찧어서 어, 배에 싸 환부에 붙이거나 말려서 곱게 가루내어 참기름이나 어, 바셀린 등에 개어서 바른다고 바릅니다. 이게, 어, 잔디밭이나 이런 이제 논두렁을 걷다 보면은 예, 많이 봤어요. 그 제가 지금 찍은 동영상은 이제 잔디밭에서 어, 무덤가 잔디밭에서 찍은 동영상입니다. 이게 꽃이 조금해서 뭐 초점을 맞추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파랑새티비였습니다.